안녕하세요. 프로모션 원정대 김현기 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모델을 소개시켜 드릴까 고민하다가 한동안은 물량 부족으로 저 역시도 구할 수가 없었던 BMW의 X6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부터 압도적인 포스를 자랑하는 차량인데요. 나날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국내 SUV 시장에서 워낙 귀한 모델이며 몇 개 안 되는 쿠페형 SUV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녀석입니다. 출시 직후부터 현재까지 사그라들지 않는 인기를 보이며 돈이 많아도 쉽게 살 수가 없었고 수요에 비해서 공급량이 워낙 소량으로만 들어오는 탓에 국내 모든 딜러사들마다 수십 번대의 대기 순번을 기록하며 소비자들을 애타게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 21년형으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그리고 고성능 M 컴페티션 모델까지 있으며 가격은 위에 표대로 1억 1230만원부터 1억 7760만원까지이며 모두 개별 소비세가 3.5%가 적용된 금액입니다. 기본 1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이지만 BMW의 공식 프로모션은 만족스럽지 못한데요. 수입차 브랜드 중에서 할인 조건이 좋기로 유명한 BMW지만 X시리즈는 유독 낮은 할인을 내세우고 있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잘 안 팔려서 재고가 쌓이는 모델들은 할인을 많이 하는 게 당연하겠지만 X6는 등급 상관없이 모든 제품들이 귀하기 때문에 굳이 할인을 많이 안 해줘도 바로바로 팔리는 차량이기 때문이죠. 그럼 프로모션 조건 팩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달 달라지는 수입차 프로모션 특성상 어느 정도 차이는 있지만 김현기 팀장과 함께 한다면 최소 500만원부터 최대 1700만원까지 적용하여 빠른 출고까지 진행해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BMW 공식 할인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바로 리스와 장기렌트를 이용하셨을 때 가능한 조건이며 일시불 구매와 할부 방식은 위와 같은 조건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자가 비싼 BMW 자사금융이 아닌 더 저렴한 타사금융을 이용하여 딜러분과 저의 수당까지 모두 할인으로 드리기 때문에 마진을 최대한 줄여서 최대 조건을 드리고 있는데요. 프로모션 조건보다 더 중요한 건 X6 같은 귀한 차량은 재고를 얼마나 확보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차가 없으면 할인을 많이 해준다 해도 소용이 없기 때문인데요. 저희 프로모션 원정대는 최상의 프로모션과 서비스까지 더하여 단 일주일 안으로 출고가 가능하니 현재의 재고 현황과 견적 조건 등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꼼꼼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